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 하였다. 성령은 우리에게 예수가 주님이심을 깨우쳐 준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를 주님이시라 시인한다. 요한일서 사 장 삼 절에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하였다. 초대교회에 적그리스도의 영이 준동하여 예수가 주님이시라고 시인하는 것을 훼방 놓았다. 적그리스도의 영이 준동하여 예수를 시인하지 않는 이들이 생겼다. 적그리스도의 영에 휘말린 이들은 십자가에 죽은 예수가 주님이 아니라 하였다. 그들은 말하길 어떻게 예수가 주님이시라면 죄인으로 죽을 수 있어? 어떻게 예수가 주님이시라면 그렇게 무력하게 죽을 수 있어? 그렇게 죽은 예수는 결코 주님이 아니야 하였다. 그들은 모른다. 하나님이 세상 죄인들을 사랑으로 구원하기 위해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주신 것을 그들은 모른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안다. 십자가의 사랑을, 독생자 주신 사랑을.